몸무게 강박으로 먹뱉 먹토하는 거 깔끔하게 혼내주실 수 있을까요? 내가 제일 이해 못하는 게, 저도 수많은 다이어트를 했고 진짜 뭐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빼는 거는 껌이고 그러다가 이제 그냥 지금 막 살고 있는데요. 먹뱉 먹토는 안 했어. 왜냐? 이게 돈이 얼마야? 얘 돈 많은가? 돈지랄이야. 정신과 가서 약을 타먹든가 일단 정상은 아니므로. 이런 애들이 다이어트 약도 먹으면서 이렇게 필 받으면은 과자나 이런 거 엄청 사고 폭식을 해. 그리고 막 화장실 가서 토하고. 이거 미친년들이야. 약 먹어, 약. 아, 이게 돈이 얼마인데. 아, 진짜 저는 가성비충이라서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그걸 왜 배불러도 입이 심심해서 먹게 되는 거? 입도 심심하지만 그거는 자기가 삶이 심심해서 그래요. 심심하고 무료하고. 그러니까 계속 처먹거든. 일을 좀 더 빡세게 하든가 다른 취미 활동을 하든가 음식에 집착을 안 하려면은 내가 되게 바빠야 된다니까요. 딴 데 정신이 팔려 있어야지. 그냥 자연스럽게 살이 빠졌을 때가 제가 되게 바빴어요. 밖에서 활동을 많이 했고 일단은 제정신이 아니므로 정신과 가서 약을 타먹는다. 일단은 자기 인생의 목표를 절약해 두세요. 그러면은 과자 사 먹는 돈 아깝고 먹고 토하는 돈 아깝고 다이어트 약도 이런 거 먹지 말고. 저 옛날 직장 다닐 때 그 직장에 있는 언니가 다이어트 약 중독이야. 보면은 살을 그렇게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더 살찌는 체질로 만들게끔 그런 거 아시죠? 제대로 된 끼니 안 먹고 단백질 안 챙겨 먹고 이런 식으로.